예, 반갑습니다. 예, 도선 철학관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어, 계속해서 어, 아수라, 악마 어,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지난 옛 역사를 이렇게 보면은 신라가 거의 패망할 무렵에 견인왕, 후백제의 견인왕, 그리고 후고구려의 궁예, 이 두 사람은 국민들로부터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특히 궁예왕 같은 경우에는 성녀로서 이 백성들로부터 지지를 받고, 또 성녀로서 백성들을 어루만지주고 감싸주고, 또 많은 백성들이 아파하고 다치고 병에 걸린 그런 백성들을 직접 병을 치료해 주기도 그렇게 함으로써 견인왕보다는 더욱더 국민들로부터 많은 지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강릉 쪽에 있는 성주께서도 궁예왕을 미륵이라고 지칭하여 무혈 입성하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줬죠. 차츰차츰 그 세력이, 견인왕의 세력이 커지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 권력이라는 그 부분의 진가를 알게 되었어요. 권력의 참 맛을 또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세력이 점점 늘어지, 커지고 세력이 커지고 세력이 그만큼 넓어지다 보니까 나름대로의 미륵이라는 그 참뜻은 온데간데 없고 자기가 권력을 휘둘기 시작을 했죠. 권력을 휘둘다 보니까 약간의 반발심, 반발심을 가진 백성들도 한 명, 두 명 나오게 됐어요.
자, 권력이라는 것을 한번 쥐고 나니까 그 권력을 쉽게 날 수는 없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주 강압적으로 폭력적인 정치를 서서히 하게 된 거죠. 폭력적으로 가다가 급기야는 궁예의 관심법이라는 것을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궁예의 관심법, 그게 과연 그 관심법이 있을까요? 궁예가 관심법에 들어가면은 모든 사람들이 죄를 자복했습니다. 자복하지 않으면은 바로 처형당하거든요. 서서히 백성들에게 공포 분위기를 몰고 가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미륵이라고 따르던 그 궁예가 이제는 미륵이 아니라 공포의 대상이 됐습니다. 백성들로부터 공포의 대상인 왕이 되었어요. 다시 말하면 강력한 힘을 내세워서 독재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것의 큰 문제점이 내원이죠. 자기 옆에 어, 오른팔로 있는 그 내원이라는 사람이 그 왕을, 궁예를 보호하기 위한 궁예의 경호부대, 예, 내원의 직속 역할하는 그 부대를 철두철미하게 궁예의 독재 정권을 하는데 그 울타리가 되어준 겁니다. 그래서 궁예가 그 강력한 정치를 하기 위해서 관심법이라는 것을 더욱더 내세운 거죠. 이 관심법이라는 것은 사람들을 공포 분위기로 몰게끔 하는 거죠. 관심법이. 자, 관심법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은 낚시꾼이 낚시 바늘에다가 미끼를 끼워서 물에다가 던져 엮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자기는 일단 독재자입니다. 권력을 휘두르고 무소불위의 힘을 과시하는 왕이 됐습니다. 자기 말을 듣지 않으면은 궁예는 자기 처는 물론이고 자식까지도 죽이고 또 장인이라는 사람까지 무참히 죽였던 사람이에요. 처와 자식을 죽이는데 백성들은 죽이지 못하겠습니까? 백성들 보는 앞에서 처와 자식을 죽인 사람이에요. 그런데 피도 섞이지 않은 그 백성들을 죽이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래서 공포 분위기를, 공포의 정치를 하기 위해서 그 관심법이라는 것을 만든 거죠. 앞서 말했다시피 이 관심법이라는 것은 낚시바늘에 미끼를 끼워서 그냥 물에 던져놓는 것과 같습니다. 누구나 걸려라. 걸리는 놈은 죽는다. 내 관심법에 낚시 바늘에 미끼를 걸어놨으니까 이 미끼에 걸려들면은 무조건 죽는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미끼에 낚시 바늘에 걸려들지 않으려고, 않으려고 먼저 이실직고를 했습니다. 왜? 관심법에 걸려들면 바로 죽거든요. 그래서 그 관심법에 걸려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먼저 자백을 하는 거죠. 자백을 하면은 살려주니까. 살려, 자백을 하지 않으면은 그 사람은 죽습니다. 그런데 그 관심법이라는 게 도대체가 진짜로 그 관심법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냥 던져놓는 거예요. 내 관심법을 쓴다. 내가 관심법을 쓰면 무조건 백 퍼센트 맞다. 거기에 걸려들면 무조건 죽는다. 백성들이 공포에 떠는 거죠. 불안해하죠. 그래서 자기가 백성들은 먼저 이실직고를 해버리는 거예요. 강력한 폭군으로서 강력한 무소불위를 가지고 정권을 휘둘고 자기 말을 듣지 않으면 그냥 무참히 죽이는 그런 왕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관심법이라는 것이 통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에 관심법을 쓰는 사람이 있어요.
요즘 현대사회에서 관심법을 쓰는 사람이 너무 너무 많습니다. 어처증, 어부증, 대표적인, 대표적인 케이스죠. 당신 오늘 그저 시내 나가서 회사 가서 미스 김하고 무슨 이야기를 했고, 미스 김하고 단둘이 커피 마시는 거 봤는데 둘이 사귀는 사이냐? 둘이 무슨 관계야? 누가 그러는데 둘이 연애하는 그런 사이라던데? 그냥 낚시바늘로 낚싯대를 던져놓는 겁니다. 남자는 오늘 당신 시내 나가서 뭐 했는데 옷은 왜 못 보던 옷이 있느냐? 어느 놈이 사주더냐? 누가 사주더냐? 누구한테 잘 보려고 옷을 새로 좋은 옷을 샀느냐? 이런 의심병. 오늘 향수를 뿌리는데 향수가 좀 특별한 향수네? 하면서 그런 의심병, 어부증, 어처증. 어처증은 아내가 남편을 의심하는 것이, 아, 어처증은 남편이 아내를 의심하는 거죠. 어부증은 아내가 남편을 의심하는 겁니다. 근데 그 의심병 자체가 확실한 증거 없고 확실한 근거 없는 일종의 궁예의 관심법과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관심법을 써서 어부증, 어처증, 그거로 인해서 가정이 과연 행복해지겠습니까? 내가 어부증으로 인해서 내 아내를 의심을 한다. 그래서 추궁을 한다. 그러면은 내 어부증 그것이 과연 내 가정을 화목한 가정으로 만들 수가 있겠느냐는 거죠. 내가 내 자신이 내 남편에게 어부증을 한다 해서 의심을, 내가 단지 의심이 되는데 저 사람이 바깥에서 외도를 한다. 외도를 하는 것을 의심이 간다. 의심이 간다 하여 내 남편, 남편한테 의심을 하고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건넨다면 과연 내 가정은 행복할까요? 그 순간부터 내 가정은 파괴가 되기 시작합니다.
한번 의심을 하면은 두 번 의심을 합니다. 두 번 의심을 하면은 네 번을 의심하게 돼요. 그 의심의 폭은 점점 커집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하는 말로 그럼 의심을 안 받으려면 의심스러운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되지 않느냐. 근데 의심이라는 것은 일종의 낚시, 낚시하는 것과 같아요. 그냥 던져놓는 겁니다. 그냥 던져놓는데 거기에 걸려들면은 그 의심병이라는 것은 확대가 되고 더욱더 커지는 것이 그게 의심병입니다. 그 의심병을 해서 내 가정이 행복해진다면은 의심을 열 번 아니라 백 번을 해도 좋습니다. 그 의심병이 가정을 화목한 가정으로 만들 수만 있다면. 그런데 그 의심병이 과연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을까요? 한번 의심함으로써 그 가정은 그때부터 파괴가 되는 거죠. 국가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국가 경영자가 한번 잘못한다 해서 국민들이 의심을 하기 시작하면 그 국가 경영자는 계속해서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의심을 하게 됩니다. 또한 정치인들이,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못하는 것을 대통령이 정치인들에 대한 의심이 커지면 그것도 역시 국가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의심병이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아는 말로 이러죠. 아니면 말고. 내가 의심을 하는데 의심을 할 만하니까 의심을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토를 단다면은 우리가 흔히 뭐라죠? 하기 좋은 말로 아니면 말고. 왜 아니면은, 아니면은 그만이지 왜 화를 내고 더 큰 소리 치느냐. 오히려 큰 소리 치니까 오히려 더 이상하네. 이런 식으로 관심법을 자꾸 폭을 넓혀 나가는 거예요. 사람을 완전히 코너로 몰는 거죠.
자, 가정이 행복하려고 하면은 서로가 도와야 되죠. 서로가 도와야 되는데 남편이 아내의 행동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아내가 남편의 행동 사사건건 의심을 한다면 그 가정이 믿음이라는 것은 이미 깨어지는 자체입니다. 가정에서 믿음이라는 것이 깨어진다면 그 가정은 온전하지가 못해요. 과거의 궁예의 관심법이 현대사회에서 부부지간의 의심병으로 진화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지간의 의심병이 아니면 말고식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으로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안 하면 되는데 한 번 의심병을 하다 보면 두 번, 세 번, 네 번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결코는 가정 파괴까지 온다는 거죠. 가정이 파괴가 됐을 때 거기에 대한 피해를 보는 사람은 누굽니까? 자식들이에요. 부부지간에 서로가 의심을 하게 되면 결코 두 사람은 살지 못합니다. 살 수가 있겠어요? 믿음이 깨진 상태에서 서로가 믿음이 깨진 상태에서 서로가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믿음이 깨진 상태에 그 가정은 온전할 수 없는 가정이 돼버리는 거예요. 결코는 그 가정은 파괴가 됩니다. 자, 요즘은 부부가 이혼하면 자식들은 엄마가 데리고 산다 또는 아버지가 데리고 산다. 이혼한 가정, 그 자식들의 뒤에 생기는 그 후유증, 자식들한테 다가오는 그 후유증 아시죠? 여자분들이 이혼을 하고 자식을 데리고 산다. 만약에 그 자식 중에서 딸이 있다면은 여자분들은 대체적으로 혼자 경제적, 경제적으로 혼자 살기 어렵습니다. 우리나라 사회 구조상. 우리나라 사회 구조상 여성분들이 자식을 데리고 살기가 어렵다 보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다른 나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분들이 혼자 살기는 어려워요. 자식 데리고는. 그러다 보니까 재혼을 하게 됩니다. 재혼을 하면은 딸을 가진 여성분은 항상 딸을 신경을 써야 돼요.
왜? 재혼을 했던 그 남자는 남자입니다. 여자, 남자입니다. 남편이 아니고 애들 아빠가 아니고 그냥 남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생선가게에다가 고양이를 갖다 놓은 것과 똑같은 그런 형국입니다. 과연 그 가정이 행복해질까요? 절대 행복해지지 않습니다. 자, 남편분들은 이혼을 했습니다. 자식을 데리고 삽니다. 자, 다른 여성분과 재혼을 했습니다. 그 재혼한 여성이 내가 데리고 온 자식을 잘 키워줄까요? 자기 자식처럼 잘 키워줄까요? 천만의 말씀. 자기 뱃속으로 난 자식도 잘 키우니 못 키우니 하는 판국인데 남의 배에서 난 자식을 어떻게 새로 재혼한 여성분이 잘 키워준다는 그 보장을 할 수가 있습니까? 자기 뱃속으로 난 그 엄마, 자기 씨로 난 그 아버지도 이 사회에서 불안한 사회고, 하지만은 자기 자식, 자기 자식을 해코지하는 부모는, 자기 자식을 해코지하는 부모는 막 거의 없다고 보는 것이 맞겠죠. 간혹 보면은 자기 자식인데도 자기 핏줄이야, 핏줄에도 해코지하는 부모가 있습니다만은 아주 극소수로. 그렇지만은 자기 자식한테 해코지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물며 남의 자식을 잘 키운다는 것은 정말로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 관심법, 어심병, 어부증, 어처증 이것 때문에 가정이 깨어진다는 것은 누구를 보더라도 본인한테 일단 손해입니다. 가정이 깨어지고 나면 본인한테 손해고 그것보다도 자식한테는 불행입니다. 자식들이 불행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자식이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어심병, 그 어부증, 어처증, 일명 궁예의 관심법, 그거로 인해서 가정이 정말로 깨어지기를 원하신다면 그 관심병, 관심법. 가정이 깨어지기를 원하신다면 관심법을 쓰세요. 만약에 그 관심법으로 인해서 가정이 더욱더 행복해질 수 있다면 또 적극적으로 권장합니다. 그 관심법, 어처증, 어부증, 결코 가정은 파괴의 길로 갑니다. 그 궁예의 관심법은 자기 스스로 자기 무덤을 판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 궁예는 국민들로부터 버림을 받았죠. 어부증, 어처증, 그거로 인해서 자식들로부터 버림을 받는다. 가정이 깨어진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도 지금 어부증, 어처증을 하시겠습니까? 궁예의 관심법을 쓰겠습니까? 악마입니다. 어처증, 어부증 그 자체가 악마의 길로 간다는 거예요. 국가도 마찬가지고 가정이 튼튼하면 국가는 자연적으로 튼튼해집니다. 지금 이혼하고 혼자 사는 사람이 칠백만이 된다고 합니다. 혼자 사는 사람이. 이 숫자, 이혼하고 홀로 사는 돌아, 돌싱 너무 많다고 합니다. 이 사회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이 사회에 절대 돌아온 싱글은 이 사회에 도움되지 않습니다. 도움이 되려고 하면은 서로가 서로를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서로가 서로를 믿어야만이 가정도 행복해지고 이 국가도 행복한 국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궁예의 관심법, 절대 쓰지 말아야 할 관심법입니다. 예, 감사합니다.